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잘합시다.
어, 딱딱하지 않아?
자, 세용아, 공만 줘, 공만 줘, 공만 줘. 오케이.
어, 여기 있어.
잘 잡으세요.
세용이 있잖아. 어, 근데 이번 게 나랑 또 바꿀 것 같아.
종훈이 있네, 종훈이.
아유, 무리한 패스. 이거 공 너무 딱딱하면 바꿔. 상현!
아니, 볼 가져와, 볼 찾아.
볼 다 갖고 오라고. 그래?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
갖다 줘, 갖다 줘.
갖다 주래. 아, 야, 종훈아 미끄럽다. 조심해. 오, 오, 호건이 형 잘해, 맞지?
응.
마무리. 오호호호, 이정우.
혹시 공이 많이 딱딱할까요?
이걸로 바꿔.
어, 그걸로 하자.
그래. 어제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?
땡겨. 그렇죠. 어깨만 더.
와, 미끄럽겠다.
좋아, 좋아.
힘들겠다, 확실히.
좋아, 내 차가 또 받아.
저기서 그냥 때려놓고 그냥 쭉 뛰면 될 것 같은데?
보여줘.
아이야.
아, 세영이 말 good.
잡으세요.
어, 야, 세영이 근데 살 많이 빠졌다 또.
어, 세워, 살 좀 빠진 것 같아.
어, 아니야, 조금 빠진 것 같아.
그대로인 것 같은데 나는? 아, 그래?
근데 세영이 유니폼 잘 어울리네. 어? 아, 그러니까 유니폼이 길긴 길어.
늦어, 늦어!
빨리 봤어야지. 주위를 돌아봤어야지.
그러니까 이건 호건이 형 잘못이야.
뒤에 보라고.
형 와야 돼.
뒤.
미안하.
간다 뒤에. 짧게 계속 가.
여유 여유 여유.
야, 다시 받아. 야. 나도 봐도 너 공간 없어, 아무도 없어.
아, 형님 까비, 형님 까비. 어, 형님 너무 좆된다. 아니 근데 진짜 몸이 좀 태가나 사람이.
돌아.
아니, 뭐, 몸. 너가 더 태가 나.
아, 푸시 푸시.
알아 근데.
간다. 나도 짧게 만들자.
나는 운동 안 해도 되는 몸이고.
술 마셨냐? 드리블, 드리블!
지어봐.
느려. 저 오늘 왜 이렇게 까불어?
앞으로 가. 아, 형기야 나와봐. 반대로. 형기 나. 미안 형기.
땅볼로 지어도 될 것 같은데.
아, 아예 잘 보네 역시. 아, good shot.
샤. 형 땅볼로 때려도 될 것 같아.
어?
쭉쭉 밀려, 밀려 볼이. 땅볼로 때려도 될 것 같아.
형, 뭔 말인지 몰라.
아, 로나이트!
아직 축구 지식이 부족해.
로나이트!
와, 어, 좋아요.
오, 나이스.
뒤에 줘, 뒤에 줘. 너 아니고, 너 아니고.
와우.
야, 앞에서 하자, 아빠가.
아, 좋다, 잘하더라.
야, 이거 도하나 이거.
야, 방금 얘가 좋다라고 해서 좋다가 나온 거야?
생각 생각났어.
야, 지성아, 너 피로민우 닮았다. 옆에서 보니까.
응? 갑자기?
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, 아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형은?
아니 말콤, 말콤.
아니,
축구 선수야. 좋단가 이게?
세용이가 올린 거 닮은 거 아니야? 세용이가 올린 거?
아, 그거 진짜 닮았어. 지금 흰색 옷에 모자만 쓰면 딱이야. 그 후드티 모자.
아땡.
형기 받아. 형기 받아. 간다 뒤에.
패스 많이 해봐.
준수 나오네?
좀 이따 좀. 와, 그렇게
오.
잡으세요. 그런 거 잡으세요.
간다.
반대. 호건이 올라가, 호건이 올라가, 호건이 올라가야지.
네. 아이고 깨비. 어, 오늘 뭐 잘하는 척하는데 다들? 와, good touch. 아이고 깨비. 어, 터치 좋았는데.
간다 하이.
어, 미끄럽게 한 것 같다. 와.
집중!
아, 호건 집중.
호건 집중! 여기 신경질 내지 말고 집중해야지. <laughs>
이건 찍었어야지. 아, 형 수비 수비.
오호, 세용이.
아, 세영이 역시.
미끄러, 미끄러, 미끄러.
와, 오늘 개똥 쌌다.
오호.
잡으세요.
야, 세영이 뭐? 야, 세영이가 지금. 아, 왜 이렇게 근데 든든해 골키퍼들은.
골키퍼, 골키퍼는 뭐.
어, 조심 조심 조심. 오늘 안 다치게 조심해라. 마시러 가 갑자기 들어. 오늘 비 왔냐?
비 왔잖아.
야, 형이 안 가운데로 와야지, 가운데로.
어, 근데 많이 안 오던데 나 회사에 있을 때.
존나 많이 왔었어. 잠깐 존나 많이 오고 딱 소나기처럼.
그냥 내가 회사에 있어서 그런가? 여기 또 알이네 또 알. 오, 조심 조심.
형이 저 근육 때문에 못 뛴.
<laughs> 근육이 너무 무거워.
<laughs> 무거워 무거워졌어.
<laughs>
형이 몸, 몸, 몸무게 좀 튄 것 같은데?
원래 근육 만들 몸무게 물 늘잖아.
아니야, 쟤 빠졌대. 와, 빠졌대 형기.
아쉽다고?
어, 몸이 빠진 거래.
야, 화상현 반 넘었는데?
<laughs> 아니, 다음에 찍으러 해.
어?
아니.
이러면 너 좀 이따 또 너 해야 돼.
아니야, 상현이랑 서...
야, 근데 왜 이렇게 멀리 치냐?
이 분 남았어.
이 분 남았다고?
이거 칠 분, 칠 분, 팔 분째인데?
그니까. 아, 빨리 빨리 끝내는 거잖아.
일 분 남았어. 일 분 남았어. 아니, 늦게 시작해서 그렇지.
그니까.
헤딩!
<laughs>
어.
아니, 이종훈이 안 움직이긴 했어.
그래도 너무 터무니없었어 패스가.
아, 무조건 이거 딱 그건데. 깝이다.
수비해 수비!
어, 나 순간 축구 안 쉬는 줄 알았어. 맨발 같아.
바이. 오.
아, good이다. 거쳐, 계속 거쳐, 계속 거쳐!
호건이 형 벌려줘야지. 호건이 형 벌려줬어야지.
와, good 패스! 아, 아 근데 오늘 패스 좋은데?
호건이 형 벌려줬어야지.
우리도 저렇게 해보자.
오늘?
계속 패스 패스.
아, 나 오늘 개인풀 할 거야.
너 씨발 맨날 개인풀이야.
<laughs>
패스 좀 해보자.
간다이.
가져 가져. 저 형 이상한 거 많이 하네.
나이스 나이스 형규.
막공 할게요.
저 축구화 신형인가?
어, 어디요, 뭐가?
마무리죠.
저거 호건이 형 옆에 있는 사람.
오.
오른쪽.
몰라?
처음 보는 거 같아.
수고하셨습니다.